이곳은 어, 강원도 정선군 화암면 그림바위 마을에 저는 지금 현재 막 도착을 했습니다. 바로 이곳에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잉태했다는 가옥이 남아 있습니다. 그 가옥을 어, 찾아서 지금부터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에를 가로지르시고? 네, 알겠습니다.
예.
아. 자, 지금 보이는 이 바위가 아, 맷돌바위입니다. 이 바위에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어, 이 바위에 이렇게 올라가서요. 어, 지금 올라가기가 쉽진 않은데 이렇게 올라가서 아, 어우, 자, 이 바위에 어우, 쉽지가 않아요. 아, 야, 쉽지가 않은데. 자, 대통령 각하께서 이렇게 어, 이 바위에 이렇게 올라가세요. 자, 이 바위가 맷돌바위입니다. 저기가 소금강이고요. 그리고 저기가 어, 아주 유명한 약수터가 있어요. 이곳에서 박정희 대통령 각하께서 휴식을 취하기도 했다라는 맷돌바위입니다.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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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맷돌바위. 화암 팔경 중 삼경 용마소에 대한 전설을 알고 있는지요? 맷돌바위 우물에 대한 전설은 용마소에 나오는 용마가 출생하면서 튀어나온 자리가 우물이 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야, 이때 엄청난 지각변동에서 바위가 빙그레 한 바퀴 돌면서 맷돌바위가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아이 정말 재미있는 게 여기 보이죠? 용마소에서 나오, 나오는 용마가 출생하면서 튀어나온 자리가 우물이 되었다는 전설이 전해진다는데, 여기가 용마소에서 용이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 용이 박근혜 대통령이십니다. 그 우물 자리가 어디냐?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 자, 우물 자리는 잠시 후에 제가 보여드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곳에 천구백오십 아, 지금 산속이라서 네트워크가 잘 좋지 않은데, 이곳에 박정희 대통령 바로 이곳으로 달려옵니다. 이곳이 어, 바로 어, 구사단 참모장 박정희 중령이 머물던 가옥입니다. 바로 이 가옥에 지금 그곳을 갈 텐데요. 그 가옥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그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십이일 결혼식을 올리고 오 일간만 대구 삼덕동의 이정우 씨 단칸방에서 신접살림을 하고 곧장 강원도 전쟁터로, 전선으로 달려오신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 참모장이 사용하던 어, 민가 집이 바로 이곳에 있고, 어, 그곳에서 어, 육영수 영부인께서 천구백오십일 년도 이월 달에 결혼식을 하고 나서 두 달 후에 남편을 찾아, 아, 그 당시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아, 군인복장으로 위장을 해서 이곳으로 오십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부터 오월까지 삼 개월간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 실질적인 신혼생활이 시작된 곳입니다. 바로 이곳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잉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지금 되어 있는 보이는데, 여기가 큰 바위 그림이 어, 이곳입니다. 저는 큰 바위 그림 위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자, 이곳이 어, 구사단 참모장 육군 중령 박정희 중령과 육영수 영부인이 어, 신접살림을 하시면서 이곳에서 어, 산책을 하시고 데이트를 하시던 장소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어, 박근혜 대통령이 잉태했다는 그 가옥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가옥은 제가 팔 년 전에 답사를 마쳤습니다. 팔 년 전에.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게릴라티비 특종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이제 잠시 뒤면 육영수 영부인께서 신혼살림을 하시면서 어, 아침에 물을 길어다가 어, 쌀도 씻고 음식도 만들던 우물터가 그대로 지금 현재 남아 있습니다. 보존되어 있는 우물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마소에서 용마, 어, 말의 몸에 용의 얼굴 한 용마가 나왔다 그러니까 그 용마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탄생을 예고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곳 우물터는 지금 마을 사람들에 의해서 보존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이곳입니다. 지금 물이 많이 풍부하지가 않아요. 어, 옛날에는 물이 아주 풍부했다고 합니다. 자, 이 우물터에서 육영수 영부인께서 자, 이렇게 물을 길어서 어, 밥도 하고 쌀도 씻고 했던 우물터입니다. 박정희 중령과 육영수 영부인이 사용했던 우물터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자, 이곳. 자, 그렇다면 두 분이 생활하시던 그 신접했던 집은 지금 어떻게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보셨던 아, 그 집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하지만 아닙니다. 그리고 어, 이 집이면 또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이 집도 아닙니다. 이 집보다도 훨씬 더 작고 초라한 집이었습니다. 바로 그 집은 어디냐? 바로 이 집입니다.
바로 지금 보이는 이 작은 집이 두 평 정도 될까요? 바로 이곳에서 육군 중령 구사단 참모장 박정희 중령과 육영수 영부인 사이에서 바로 이 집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잉태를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지금은 이렇게 아주 그 당시 사용했던 깨어진 유리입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신혼생활을 아이고 하셨습니다. 방의 크기는 이만합니다. 방의 크기는 약 한 일 점 오 평 정도 돼 보입니다. 자, 그 당시 사용했던, 그 당시 박정희 대통령께서 사용했던 그대로 보존되어 있네요. 이곳에서 오셨을 때 박정희 대통령, 그 당시 구사단 참모장 박정희 참모장께서 어, 베개, 하얀 베개 뽀라 그러나요? 그거를 씻어서 육영수 영부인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누우면은 딱, 어, 여러분들 방 크기가, 어, 침대 킹 사이즈 정도의 크기입니다. 이곳에서 제가 서면은 지금 머리가 천장에 닿습니다. 지금 보셨죠? 머리가 닿아요. 에, 높이가 일 미터 한 육십, 뭐 천장 높이 일 미터 육십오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영부인이 삼 개월 동안 생활을 하신 곳입니다. 이제 부엌의 크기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크기라고 할 것도 없고요. 아, 그 당시 문짝입니다. 어휴, 어휴. 자, 그러니까 이 집의 방 한 칸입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다른 사람이 사는 집이었고요. 그 당시 또 여기도 방 한 칸이 있었고요. 또 여기도 다른 분이 사시던 지금 그 당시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곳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잉태했다라고 어, 이곳 마을에 계시는 분들이 정은, 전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으로 남아져 있습니다. 그 당시 이곳 집 주인으로부터 직접 전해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훗날 지금 보시는 저 건너편, 저 건너편 양지 바른 곳에 박근혜 대통령의 사저를 지어드릴까 합니다. 훗날 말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자, 이곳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과 육영수 영부인이 삼 개월간 신혼생활을 했던 바로 이곳, 이곳 바로 바로 이 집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잉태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당시 문고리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자, 하루속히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곳 마을 주민들에 의해서 전해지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이 잉태했다는 이 가옥의 추억을 되새기면서 하루속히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들께 다가와 주기를 바라봅니다. 여기는 강원도 정선군 화암면입니다.